안녕하세요. 다시 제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조금은 자극적이지만 많은 관심을 모았던 흥미로운 주제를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연예계에는 수많은 여배우들이 존재하지만 그 중에서도 단 한 번의 등장만으로도 대중의 시선을 단숨에 사로잡았던 인물들이 있죠. 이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타고난 볼륨감과 압도적인 비주얼로 단순한 미모를 넘어선 섹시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는 점입니다. 때로는 이들이 가진 몸매가 인기의 지름길이 되기도 했고 반대로는 오해와 논란의 대상이 되기도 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단순히 외모뿐 아니라 각자의 이야기, 성공과 실패, 그리고 화제의 중심이 되었던 이유까지 볼륨감으로 대한민국을 흔든 여배우 TOP10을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10위는 박민영. 성형을 인정하고도 대중의 사랑을 받는 배우 박민영. 그녀는 단순히 예쁜 얼굴을 넘어 세련된 이미지와 변함없는 연기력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박민영은 데뷔 초 눈과 코 수술을 솔직히 고백해 화제를 모았다. 하지만 오히려 성형의 좋은 예라는 평가를 받으며 호감을 얻었다. 특히 성균관 스캔들 이후 청순하면서도 도회적인 외모와 슬림한 몸매로 많은 여성들의 워너비 스타로 자리 잡았다. 김비서가 왜 그럴까에서 그녀는 오피스룩의 아이콘으로 떠올랐다. 타이트한 펜슬 스커트와 하이힐, 깔끔한 블라우스로 완성한 출근 패션은 남심을 흔들었고 노출 없이도 섹시할 수 있다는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다. 박민영의 섹시함은 언제나 절제미와 우아함을 겸비하고 있었다. 또한 그녀는 다양한 로맨틱 코미디 드라마에서 주연으로 활약하며 로코퀸이라는 별명을 얻었다. 밝고 사랑스러운 캐릭터부터 똑부러진 커리어 우먼까지 폭넓은 연기 스펙트럼을 선보이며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2022년 불거진 열애설은 일시적인 구설수였지만 그녀의 커리어에는 큰 영향을 주지 못했다. 오히려 이후 그녀의 복귀작들에 대한 관심이 더 커졌고 실제로 월수, 금화, 목토 등에서 다시 한번 주연으로 존재감을 입증했다. 최근 박민영은 SNS를 통해 활발히 소통하며 여전히 패션 아이콘으로서 입지를 다지고 있다. 완벽한 자기관리, 세련된 라이프 스타일, 꾸준한 활동으로 그녀는 지금도 여전히 K-드라마계에서 빛나는 존재로 자리하고 있다. 그녀의 스타일은 단지 패션을 넘어 하나의 문화 코드로 작용하며 수많은 여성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 10년 넘는 긴 시간 동안 흔들림 없이 정상 자리를 유지해온 그녀의 행보는 단순한 미모 이상의 무언가를 보여준다. 아름다움, 커리어, 그리고 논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중심.
이것이 박민영이 여전히 사랑받는 이유다. 9위는 김혜수. 90년대를 대표하는 섹시 아이콘이자 지금도 여전히 대중의 사랑을 받는 배우 김혜수. 그녀는 단순한 아름다움을 넘어 지적이고 강렬한 여성의 상징으로 자리매김했다. 김혜수는 첫사랑, 다자, 시그널 등 수많은 작품을 통해 탄탄한 연기력을 인정받았다. 하지만 그 무엇보다도 그녀의 독보적인 외모와 글래머러스한 몸매는 한 시대의 문화 코드가 되었다. 실제로 그녀는 10년 연속 연예계 최고의 몸매로 뽑히며 남성과 여성 모두에게 압도적인 인기를 누렸다. 한때 시상식에 착용한 깊은 V넥 드레스는 아시아 전역의 언론을 뜨겁게 달궜고 그 모습만으로도 김혜수라는 이름이 다시 회자되었다. 하지만 그녀는 나는 섹시하고 싶지 않다. 나는 강력하고 싶다는 한마디로 섹시를 넘어선 카리스마를 입증했다. 오랫동안 업계에서는 그녀가 캐스팅에 영향을 끼친다는 루머도 있었다. 또 연하배우와의 열애설 등 크고 작은 논란이 있었지만 김혜수는 흔들리지 않았다. 팬들은 오히려 스캔들을 뛰어넘는 존재감, 진짜 언니는 다르다는 반응을 보이며 지지를 이어갔다. 현재 그녀는 여전히 주연급 배우로 활동 중이다. 나이를 뛰어넘는 미모와 자기관리, 그리고 사회적 영향력까지 겸비하며 중년 여성의 새로운 롤모델로 떠오르고 있다. 여배우에게 나이는 제한이 되기 쉽지만 김혜수는 그 공식을 완전히 부숴버린 존재다. 그녀는 단순히 아름답다는 말로는 정의되지 않는다. 여전히 도전하고 여전히 앞서가며 여전히 누구보다도 당당하다. 바로 그 이유로 김혜수는 여전히 가장 위험하게 아름다운 여자다. 8위는 장미인애. 한때 드라마계의 차세대 여신으로 불리던 배우 장미인애. 그녀는 맑고 순수한 이미지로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았지만 논란과 의혹 속에 서서히 대중의 기억에서 멀어졌다. 장미인애는 소울메이트, 친아의 하는 자매님 등에서 사랑스러운 비주얼과 안정적인 연기로 주목받았다. 특히 그녀의 긴 생머리, 맑은 눈매, 날씬한 몸매는 당시 대중에게 큰 인상을 남기며 성숙한 문근영이라는 별명까지 얻었다. 그러나 이후 공개된 사진들에서 과거와는 다른 이목구비가 눈에 띄며 성형 의혹이 불거졌다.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눈, 코, 턱이 모두 달라졌다는 반응이 쏟아졌고 그녀의 이미지에 타격을 입혔다. 이에 대해 장미인애는 성형은 하지 않았다. 성숙해지면서 스타일이 달라졌을 뿐이라고 해명했지만 의혹은 쉽게 사그라지지 않았다. 더불어 그녀는 2013년 향정신성 의약품과 관련된 논란에 휘말리며 방송 활동을 중단하게 되었다. 이후에도 2022년 정부의 방역 정책을 비판하는 글을 SNS에 올려 논란이 재점화되었고 국민청원과 경찰 조사가 이어지며 여론은 더욱 악화되었다. 이처럼 연기력과 비주얼로 주목받던 그녀는 잇따른 구설수와 논란 끝에 완전히 대중의 눈앞에서 사라졌다. 현재는 SNS도 비공개로 전환하고 방송 활동 역시 전무한 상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일부 팬들은 그녀의 전성기를 아쉬워한다. 스캔들만 없었다면 지금쯤 톱급 비주얼 여배우가 되었을 것이라는 목소리는 그녀가 가진 잠재력과 시대를 앞서간 스타일이 결코 가볍지 않았음을 반증한다. 7위는 하나경. 배우 하나경은 이름보다도 이미지로 먼저 기억되는 스타다. 섹시함으로 주목받았지만 그 이미지가 통제되지 못한 채 폭발하면서 논란의 중심에 섰다. 그리고 그 사건 이후 그녀의 커리어는 완전히 다른 궤도를 걷게 되었다. 하나경은 초반에 19금 영화를 중심으로 활동하며 이름을 알렸다. 플레이보이 봉, 돈크라이 마미 등에서 도발적인 연기와 글래머러스한 몸매로 주목받았고 일부 장면에서는 의도적으로 섹시함을 과하게 연출했다는 비판도 뒤따랐다. 그러던 중 2011년 부산국제영화제에서 벌어진 레드카펫 사고는 그녀의 이미지를 완전히 뒤흔들었다. 포토월 앞에서 포즈를 취하던 순간 바람에 드레스가 뒤집히며 속옷이 그대로 노출. 이 장면은 전국 방송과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삽시간에 퍼졌고 그녀는 하루아침에 가장 화제의 인물이 되었다. 일부 네티즌은 고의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했고 언론도 논란에 기름을 부었다. 결국 하나경은 산티 마케팅이라는 비난 속에 다수의 광고와 협찬 계약을 잃었다. 이미지 회복은 쉽지 않았고 이후 활동은 대부분 중소규모 행사나 독립영화로 제한되었다. 그럼에도 그녀는 연기를 포기하지 않았다. 섹시 사고 배우라는 낙인에도 불구하고 케이블 드라마나 단편 영화 등에 출연하며 꾸준히 자신의 길을 모색하고 있다. 비록 메인스트림에서는 벗어났지만 그녀는 아직도 진짜 연기를 하고 싶다고 말하며 배우로서의 정체성을 지키려 애쓰고 있다. 세상의 조명은 빠르게 달아났지만 하나경은 여전히 무대에 서기를 기다리는 중이다. 언제 어디서 다시 조명이 켜질지 아무도 알 수는 없다. 다만 그녀의 끈기만큼은 분명 주목할 가치가 있다. 6위는 박신혜. 어린 시절부터 대중의 사랑을 받아온 박신혜는 청순미의 아이콘으로 시작해 시간이 지날수록 은은한 섹시함과 성숙미를 겸비한 배우로 자리매김했다. 노출 없이도 시선을 사로잡는 그녀의 존재감은 말 그대로 천사 같은 섹시함이다. 박신혜는 천국의 계단에서 어린 시절 최지우의 아역으로 등장하며 단숨에 주목을 받았다. 당시에는 아역천사, 리틀 최지우라는 별명을 얻으며 배우로서 첫 발을 디뎠고 원래는 가수를 준비했지만 연기에서 더 큰 재능을 보여 성공적인 배우 커리어를 쌓아갔다. 흥미로운 점은 그녀가 단 한 번도 의도적인 섹시 콘셉트를 시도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팬들과 대중은 그녀의 몸매와 분위기에서 자연스러운 매력을 느꼈다는 것이다. 특히 홍콩에서 진행된 화보 촬영에서는 바디라인이 드러나는 드레스를 입고 등장해 처음으로 박신혜가 섹시하게 느껴졌다는 반응이 쏟아졌다. 하지만 본인은 늘 겸손했다. 볼륨감 있는 몸매에 대한 질문에도 조명과 헤어스타일 때문일 뿐이에요 라고 답하며 웃어넘겼다. 그녀의 스타일리스트는 사실 신혜는 굉장히 균형 잡힌 몸매를 가졌지만 스스로 드러내는 걸 좋아하지 않는다고 밝히기도 했다. 2022년 오랜 연인이었던 최태준과 결혼한 뒤 아이를 출산했지만 그녀의 외모와 몸매는 여전히 전성기 못지않다. 출산 후 빠르게 회복한 모습에 팬들은 역시 박신혜라며 감탄을 아끼지 않았다. 현재도 다양한 광고에서 그녀의 얼굴을 볼 수 있으며 특히 뷰티 브랜드와 패션 업계에서의 인기는 식을 줄 모른다. 박신혜는 여전히 순수함과 성숙함, 그리고 절제된 섹시함을 모두 갖춘 대한민국 대표 여배우로 불리고 있다. 5위는 서유정. 서유정은 단지 예쁜 배우가 아니었다. 그녀는 2000년대 초반 모델 못지않은 피지컬과 이국적인 얼굴로 섹시라는 단어를 가장 뜨겁게 증명한 존재였다. 대중은 그녀를 군인의 악몽이라 불렀고 방송보다 더 자주 군부대 사물함 안에서 그녀의 사진을 볼 수 있었다. 키 170cm의 늘씬한 신체, 또렷한 이목구비, 그리고 허리와 힙이 대비되는 완벽한 바디라인. 이 모든 것이 그녀를 단숨에 섹시 아이콘으로 만들어 주었다. 사랑의 햇살, 그 사랑과 나 등 다수의 드라마에서 주로 관능적인 캐릭터를 맡으며 서유정만의 분위기를 각인시켰다. 연기력으로 화제를 모은 적은 많지 않았지만 그녀는 꾸준히 작품에 얼굴을 내비쳤다. 매년 빠짐없이 크고 작은 드라마에 등장하며 주연보다 더 눈에 띄는 조연으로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발휘했다. 이는 단순한 외모가 아닌 자신만의 스타일과 태도로 이룬 결과였다. 2017년에는 일반인 남성과 결혼했지만 6년 만인 2023년에 이혼을 공식 발표하며 또 한 번 주목을 받았다. 이혼 이후에는 정신적 충격으로 한동안 활동을 중단했고 SNS와 방송에서도 모습을 감췄다. 팬들은 그녀의 공백을 아쉬워하며 서유정만이 가능한 섹시함이라며 복귀를 바라는 메시지를 보내고 있다. 현재 그녀는 연예계에서 사실상 잠정 은퇴 상태지만 인터넷에는 그녀의 이름을 다시 검색하는 움직임이 활발하다. 한 커뮤니티에서는 서유정, 조연이라도 좋으니 꼭 돌아와 달라는 서명운동까지 벌어졌을 정도다. 한 시대의 섹시함을 정의한 여자. 그러나 이제는 조용히 무대 뒤로 사라진 배우. 그럼에도 대중은 여전히 그녀를 기억하고 기다리고 있다. 단 한 장면, 단 한 컷의 등장만으로도 여전히 뜨거운 반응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유일한 존재. 그 이름이 바로 서유정이다. 4위는 남상미. 지금은 단아하고 단단한 이미지로 사랑받는 배우 남상미. 하지만 그녀에게도 몸매라는 키워드는 한때 벗어나고 싶은 굴레이자 상처였다. 타고난 글래머러스한 몸매는 학창시절 오히려 시선의 감옥이 되었고 그 기억은 오랜 시간 그녀의 삶의 그림자를 드리웠다. 남상미는 롯데리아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던 중 우연히 캐스팅되며 연예계에 입문했다. 정식 연기 수업을 받지 않았지만 그녀만의 자연스러운 감정선과 똑 부러지는 발성 덕분에 금세 방송국 PD들의 주목을 받았다. 특히 단아한 얼굴과 대비되는 풍만한 몸매는 시청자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다. 그녀는 한 인터뷰에서 고등학교 때 남학생들의 시선을 피하려고 가슴에 붕대를 감고 다녔다고 고백해 모두를 놀라게 했다. 심지어 한 동료 여배우는 혹시 뽕 아닌가 해서 살짝 눌러봤는데 진짜더라고 웃으며 말할 정도였다. 이런 솔직한 고백은 섹시함이 언제나 축복은 아니라는 사실을 보여줬다. 하지만 남상미는 외모에 기대지 않았다. SBS, KBS, MBC 등 지상파 3사를 모두 섭렵하며 꾸준히 주연 자리를 지켰고 명확한 딕션과 탄탄한 연기로 여성 시청자들의 큰 지지를 얻었다. 덕분에 성격까지 아름다운 배우 한지민급 인성 여신이라는 찬사도 뒤따랐다. 2015년 남상미는 일반인 사업가와 조용히 결혼했고 그해 아이를 출산했다. 이후 연기 활동을 잠시 쉬고 현재는 조용히 소도시에서 카페를 운영하며 가족과 평온한 삶을 즐기고 있다. SNS 활동도 최소한으로 유지하지만 팬들은 여전히 그녀를 진짜 몸매, 진짜 배우로 기억하며 응원을 보내고 있다. 남상미는 단순히 아름다운 배우가 아니다. 그녀는 섹시함이란 단어가 부담이던 시절을 지나 그 모든 시선을 품고도 흔들림 없는 자신만의 길을 만든 사람이다. 그래서 더 아름답다. 3위는 정향. 2000년대 초 채널을 돌리던 남성들을 멈추게 만든 단 한 사람. 정향은 그 시절 TV를 뜨겁게 달구던 섹시 신드롬의 중심이었다. 그녀가 입고 등장한 간호사 복장의 단추 하나가 풀어질 듯한 긴장감은 당시 대중문화의 상징처럼 회자되곤 했다. 시트콤 세 친구에서 눈에 띄는 외모와 글래머러스한 몸매로 주목받은 정향은 순식간에 전 국민이 아는 섹시스타로 떠올랐다. 방송에서는 단추 하나만 더 풀렸다면 방송사고라는 농담이 돌아다녔고 실제로 그녀는 채널을 멈추게 한 여자라는 별명을 얻었다. 2001년 그녀는 누드 화보집을 발매하며 또 한 번 대중을 충격에 빠뜨렸다. 사이트가 열리자마자 접속자 폭주로 서버가 다운됐고 일부 유출된 사진은 영화의 한 장면처럼 퍼지며 화제를 모았다. 누드지만 예술적인 감각이 느껴졌다는 평가도 있었지만 동시에 상업성 논란도 뒤따랐다. 그 화려함은 오래가지 못했다. 호르몬 이상으로 인한 건강 악화로 체중이 40kg 이하로 급감했고 연예계 활동은 급격히 줄어들었다. 소송과 계약 문제로 법정 다툼까지 겪은 그녀는 결국 나는 더 이상 사람이 아니라 상품처럼 느껴졌다며 연예계 은퇴를 선언했다. 그러나 그녀의 삶은 조용히 다시 시작되었다. 2012년 일반인 남성과 결혼해 세 아이의 엄마가 되었고 SNS나 방송 출연 없이 평범한 일상을 선택했다. 인터넷상에는 여전히 그녀의 이름을 기억하는 팬들이 모인 커뮤니티가 존재하며 그 시절 가장 강렬했던 섹시 스타로 추억되고 있다. 정양은 지금 대중의 조명이 사라진 곳에서 소박한 행복을 누리고 있다. 단추 하나로 전설이 되었던 그녀는 이제 더 이상 카메라 앞이 아닌 가족 곁에서 진짜 삶을 살고 있다. 2위는 신세경. 신세경은 아이러니한 배우다. 노출도 자극적인 콘셉트도 없었지만 그녀는 늘 섹시라는 단어와 함께 언급되곤 했다. 단정한 이미지, 맑은 눈빛, 조용한 분위기 속에서도 그녀의 몸매는 유독 눈에 띄었고 대중은 이를 청순 글래머라는 새로운 수식어로 표현하기 시작했다. 그 단어는 곧 그녀를 설명하는 대표적인 키워드가 되었지만 배우 신세경에게 그것은 결코 가볍게 웃어넘길 수 있는 말이 아니었다. 신세경은 시트콤 거침없이 하이킥을 통해 폭발적인 인기를 얻었다. 특별히 드러낸 것도 없었지만 그녀의 존재감은 압도적이었다. 청초한 외모와 대비되는 건강한 몸매는 대중에게 신선한 충격을 안겨주었고 가만히 있어도 섹시하다는 평가가 따라 붙었다. 그러나 동시에 그녀는 인터넷에서 순진한 척하지만 섹시함을 무기로 쓴다는 비판도 들어야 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성적인 대상으로 여겨지는 경험은 배우에게 결코 유쾌한 일이 아니었다. 영화 타짜 신의 손에서의 한 장면은 논란을 더욱 키웠다. 그녀의 실루엣이 그대로 드러나는 장면은 예술적이라는 찬사와 함께 지나친 노출이라는 비판을 동시에 불러일으켰다. 해당 장면이 화제가 되자 사람들은 그녀의 영희보다 몸에 더 집중했고 이는 신세경이 수년간 겪어야 했던 반복적인 상황의 연장이었다. 이후 그녀는 인터뷰에서 사람들이 내 영희보다 몸매를 먼저 본다는 게 불편하다고 조심스럽게 털어놨다. 이 한마디는 많은 여성들에게 공감을 불러일으켰고 여성 연예인의 몸이 어떻게 소비되는지에 대한 사회적 논의로 이어졌다. 섹시함이라는 단어가 찬사로만 쓰이지 않을 때 그 안에서 배우는 어떻게 살아남아야 하는가? 그 질문은 신세경이라는 이름을 통해 대중 앞에 던져졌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세경은 흔들리지 않았다. 드라마 육룡이 나르샤, 흑기사, 아다마스 등 다양한 장르에서 주연으로 활약하며 연기력과 흡인력을 증명했다.
레오논,
스캔들 하나 없는 삶, 꾸준한 필모그래피, 그리고 말보다는 행동으로 보여주는 태도는 그녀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다. 대중은 이제 더 이상 그녀를 몸매 예쁜 배우로만 기억하지 않는다. 대신 스스로의 목소리로 자신을 지켜내며 꾸준히 성장한 독립적이고 주체적인 배우로 받아들이고 있다. 신세경은 누구보다 조용히, 그러나 누구보다 확실하게 자신만의 자리를 만들어 왔다. 그녀는 이제 단순한 이미지가 아닌 자신을 둘러싼 모든 시선의 무게를 이겨낸 사람으로 존재한다. 아름다움이란 무엇인가? 섹시함이란 누구를 위한 것인가?
그 물음 앞에서 신세경은 묵묵히 자신의 답을 써 내려가고 있다. 1위는 제니. 한때 감독들이 가장 좋아하는 여배우라는 수식어로 불리며 10대의 스타덤에 오른 배우 제니. 그녀는 방송 출연만으로 시청률을 끌어올리는 마법 같은 존재였고 단 몇 년 사이 수많은 남성 팬층을 거느리며 섹시 신드롬을 만들어냈다. 하지만 그렇게 급격히 떠오른 만큼 그녀의 퇴장은 더 갑작스럽고 섬뜩할 정도로 조용했다. 제니는 15세의 나이에 시트콤 남자 셋, 여자 셋에 출연하며 단숨에 화제를 모았다. 수영복, 밀착 드레스, 카메라를 의식한 포즈 등 당시로서는 파격적인 콘셉트가 계속 이어졌고 실제로 해당 프로그램의 연출자는 한 인터뷰에서 제니가 나오면 시청률이 최소 15%는 오른다고 밝히기도 했다. 그러나 그 인기는 곧 이면의 소문과 마주하게 된다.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그녀가 은밀한 제안을 받았다는 이야기가 돌기 시작했고 AV를 연상케 하는 유사 노출 영상이 온라인에 퍼지며 논란이 일었다. 제니는 공식적으로 해당 루머를 전면 부인했지만 일부 대중의 시선은 이미 삐뚤어져 있었다. 진짜인지 아닌지는 중요하지 않다. 그렇게 보여졌다는 식의 소비는 그녀를 더 이상 연기자로 대하기 어렵게 만들었다. 결정타는 한 패션 매거진에서 촬영한 비키니 화보다. 콘셉트는 과감했고 이미지 자체는 완성도 높았지만 보수적인 여론과 더불어 방송계 내부의 시선은 차가웠다. 이후 그녀는 예고 없이 방송계에서 사라졌고 업계 일각에서는 조용한 퇴출이 있었다는 이야기가 돌았다. 이유는 단순했다. 그녀가 누군가의 요청을 거절했기 때문이라는 것. 진실 여부는 알 수 없지만 제니 본인은 끝내 그 시기에 대해 입을 열지 않았다. 놀랍게도 2011년 그녀는 한 남성 잡지에서 란제리 화보로 다시 한번 주목을 받는다. 성숙해진 외모, 여전히 완벽한 몸매, 프로페셔널한 표정 연기까지. 해당 호는 발매 3시간 만에 매진되며 다시금 제니 신드롬이 부활하는 듯했지만 그것이 마지막이었다. 이후 그녀는 돌연 미국으로 건너가 웹 디자인을 공부하고 현재는 IT 업계에서 디자이너로 일하며 조용히 살아가고 있다. 방송 복귀 요청이 끊이지 않았지만 그녀는 한결같이 거절하며 지금이 편하다고 말한다. SNS도 운영하지 않고 인터뷰도 받지 않는다. 철저히 자신의 삶을 지키는 방식이다. 제니의 이름은 이제 전설처럼 남았다. 짧지만 강렬했던 전성기, 불편한 시선에 노출된 10대 소녀, 그리고 그 이후 스스로 삶의 주도권을 되찾은 여성. 그 모든 굴곡이 그녀의 이름 석자 안에 남아있다. 지금도 일부 팬들은 말한다. 제니는 떠났지만 제니를 잊을 수는 없다.